삼십 초 뉴스, 오늘도 살벌합니다. 청와대 핵심 라인에서 두 국가 접근을 두고 메시지가 갈렸습니다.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남북은 국제법상 이미 두 국가라며 적대적 두 국가를 평화적 두 국가로 바꾸자고 했고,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정부는 두 국가 개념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 이에 야당인 국민의힘은 사 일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남북 관계에 관한 두 국가론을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데 대해 북한 대변인을 자처하는 것인가? 라고 했습니다. 최수진 원내 수석 대변인은 이날 논평을 내고 정 장관의 망언 퍼레이드가 계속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. 국제사회에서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북한의 핵을 나서서 승인하고 군사훈련 중단을 언급하고 탈북민을 지우는 작업의 끝엔 굴종만이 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. 통일부는 북한 말만 옮기는 우체통. 다른 나라인데 통일부는 왜 필요해? 여러분은 두 국가 표현 현실 인정일까요? 원칙 훼손일까요? 삼십 초 뉴스였습니다. 구독 잊지 마세요.